안녕하십니까? passion 59입니다. 이번 영상은 은퇴 후의 아름다운 노후를 꿈꾸고 있었다. 그런데 오늘 맑았던 하늘이 내일 비로 바뀌었다. 두 가지 이야기. 여러분, 은퇴하셨나요? 은퇴를 준비 중이신가요? 은퇴 후 나의 노후 생활, 어떤 생활 꿈꾸고 계신가요? 여러분, 어떤 준비를 하고 준비해 놓아도 내일 실행하겠다고 하면 한 달이 흘러가죠. 다음 주에 실행하겠다 하면 1년이 흘러갑니다. 나중에 하겠다고 하면 평생이 흘러가죠. 지금 하십시오. 지금부터 왜 그런지 A씨 친구 이야기입니다. A씨도 한때 아름다운 노후를 꿈꾼 적이 있었습니다. 시골에서 나무와 꽃 심고 텃밭 가꾸면서 전원생활을 즐기고 자연을 벗삼아 은퇴 후 행복한 생을 자족하면서 살겠다는 꿈을 키워왔죠. 그런데 이런 꿈은 이루지 못한 꿈이 되고 말았는데요. 왜 그랬을까요? A씨에게 이런 희망의 꿈을 불어넣어준 사람은 다름 아닌 A씨 친구였습니다. A씨 친구 이야기. A씨 친구는요, 고등학교 교사, 친구 부인은 초등학교 교사, 부부교사였습니다. 50대 초반이었는데 그때부터 60, 은퇴 후까지 남은 10년 프로젝트로 노후 준비를 본격 시작했습니다. 이 부부는 은퇴 후 자연에 묻혀 살면서 1년에 해외여행을 2번씩 다니겠다 했고, 해외여행 다니기에 힘이 붙일 나이가 되면 제주에서 1년 살이하고 남해, 통영, 여수, 속초 등 한 달 살기 하며 행복한 인생을 살겠다고 했습니다. 친구의 이 10년 프로젝트는 A씨가 볼 때도 참으로 치밀하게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모든 걸 아끼면서 구두쇠처럼 살아도 그들은 목표가 있는 삶을 사니 누구 앞에서도 당당하였답니다. 만나면 침 튀어가면서 설명하기도 했고요. 이 친구 부부는 시간이 될 때마다 꿈꾸던 전원생활을 할 곳을 찾아 서울 근교 여주 양평부터 홍천 등 발품 팔아 다녔죠. 그리고 노후 보금자리를 서울에서 1시간 반 거리에 드디어 장만했답니다. 저희 부부도 같이 갔었죠. 그 후 친구 부부는 이 전원주택에 심을 식물 종자와 나무를 찾아 시골 5일장을 돌아다녔고 여행에 필요한 각종 용품과 옷까지 준비하는 것을 낙으로 삼아 시간과 돈을 투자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지나갔죠. 그런데 건강했던 이 친구가 정년을 딱 1년 앞두고 췌장암 말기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6개월도 못 채우고 저 세상으로 떠났습니다. 들판에 덜렁 저희 부부는 혼자 남게 된 친구 아내가 안쓰럽고 무거운 현실에 눌리는 그녀의 삶이 안타까웠습니다.
밖의 세상과 단절하고 살면서 전화를 하면 전원을 꺼놓을 때가 많았습니다. 어느 날 그녀의 아들이 제게 전화를 했습니다. 아저씨, 엄마의 짐을 정리해 주려고 시골을 내려왔는데 한숨만 나온다고 하면서 방마다 널려있는 전원생활에 필요한 용품들, 구석구석에 처박은 씨앗 봉지들, 열린 대형 여행용 캐리어와 택이 그대로 달린 옷가지들로 정신이 사나웠다고 아저씨 부부가 한번 내려와 봐달라는 것이었어요. 아들이 어떻게 정리 좀 해볼까 내려왔다가 손을 들고 만 것이죠. 하나같이 두 분의 꿈이 차있던 것들이고 소망했던 것들이었죠. 자, A씨는 그 허망함을 보고 전원의 꿈을 접기로 한 것이죠. 미래를 담보하려다 오늘을 망칠 것 같은 두려움이 들어서라고 합니다. 그 후 1년쯤 지나 아내와 함께 그녀의 집을 찾았습니다. 우리 부부와는 평소에 잘 어울려 여행도 다닐 만큼 허물없이 지낸 사이였죠. 그래서인지 시간도 어느 정도 지나고 했으니 제 아내에게 힘들 테니 위로차 가보자고 했습니다. 자, 친구 와이프를 만났는데 생각한 것보다 표정이 밝았고 생활도 좋아 보였습니다. 그녀는 제 아내를 향해 가슴속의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간결하고 임팩트 있는 말이었죠. 오지 않는 미래를 쫓다가 오늘을 실패한 사람이 나라고 하며 오늘 맑았던 하늘이 내일은 비라는 사실을 모르고 살았다고 합니다. 참 의미심장한 말로 들렸죠. 그러면서 저희에게 또 한 말이 형편이 더 좋아지고 자유로울 때 하겠다고 미룬 일이 있다면 바로 지금 시작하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대학에서 정년퇴직한 B교수 이야기입니다. 38년을 사회학을 가르친 B교수는 정년퇴직을 하면서 학부생을 대상으로 자신의 마지막 과제에 대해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깊이 생각한 끝에 과제 제목을 말기암으로 5개월 시한부 삶을 선고받았을 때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종이에 쓰게 했는데요. 죽을 때까지 세계여행을 하겠다. 맛집들을 순례하겠다. 아무 생각도 안 떠오를 것 같다는 등 돌발적 과제의 학생들은 비교적 자신의 생각을 담담하게 표현했다고 합니다. 저마다 가슴에 담았거나 그리운 생각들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그런데 한 학생만이 손으로 턱을 갠 채 창밖만 쳐다보고 있었답니다. B 교수는 이 학생에게 다가가 주의를 주었죠. 무엇이라도 쓰게, 아무것도 안 쓰면 0점 처리된다네. 그랬더니 이 학생은 무언가를 단숨에 적었습니다. 나는 내일의 희망을 걸지 않는다. 오늘을 사는 일만으로도 나는 지금 벅찬 삶이다. 지금 이 순간만 생각하며 사는 하루살이처럼 살고 있다. 그러므로 나는 최선을 다해 오늘을 살 수밖에 없다. 그것이 남은 삶을 향한 내 사명이다. 라고. 이 학생은 B 교수의 마지막 강의를 이해하고 있었다고 하죠. 100여 명 학생 중 이 학생에게 유일하게 A+를 줬다고 합니다.
Do it now. 바로 지금 시작하라. 과거는 돌릴 수 없고 미래는 오지 않았으니 유일한 삶은 오늘뿐이지 않은가. 종이를 찢기는 쉬워도 붙이긴 어렵듯 흘러간 시간은 되돌릴 수 없고 오늘이 없으면 덧없어지는 것이 내일입니다. 미래는 내 것이 아니므로 할 일이 있다면 지금 시작해야 하는 겁니다. 어제를 녹여 내일을 만드는 용광로의 시간은 지금 이 시간 오늘뿐입니다. 어제는 역사이고 내일은 미스터리이며 오늘은 선물이라는 말도 있죠. 그래서 최고의 선물은 현재입니다. 여러분, 삶에서 황금의 시간은 내가 숨쉬고 있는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 여기까지입니다. 은퇴 후에 아름다운 노후를 꿈꾸었다. 그런데 오늘 맑았던 하늘이 내일은 비로 바뀌던 두 가지 이야기 참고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십시오.